반드시 여러분들이 영어로 쓰고 나서는 혼자서 이러고 있지 말고 작은 거라도 잡아야 되니까 반드시 그거를 다른 사람 눈에다가 보여줘야 되는 거야. 그거를 계속 해야 돼. 귀찮은 것 같아요? 그게 시간 낭비 같아요? 아니, 그래야만 되는 거야. 그게 고득점이야. 그래야만 84, 5 맞는 거라고요. 왜 75점에서 75에서 75, 70에서 75 전공이 나오는 사람들은 그거를 못 하는 거야. 급한 그거 할 아직 위치에 가 있지 않다라고, 위치에 갔지 않은 거지. 그러니까 그걸 반드시 병행을 꼭 해라 말씀을 드리니까 인간관계를 잘 해놓으시고 지금부터 성실하게 하시고 직강생분들은, 그리고 직강생분들 슬슬 정리해. 5, 6월 달에 자꾸 이유되고 빠지고 뭐 늦게 올리고 별로 피드백 별로 안 하고 있으면 빨리 정리하세요. 오늘 기점으로. 나를 내 딱 내가 자 정리합시다 하고서 다 깨고 나가라고 그래. 알겠죠? 패전병끼리 하던가. 음의 기운이 한 명 들어오면요, 하려는 사람이 잘 안 돼요. 알겠으니까 서로 도움을 주려고 하는 거니까 스스로가 나는 받기만 하고 있다, 나 분명히 잘릴 것 같다 그러면 알아서 나가. 그렇게 하던가. 이제 7, 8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엑기스로 이렇게 서로 우정이 돼야 돼요. 그러니까 잘 결정하도록. 인강생들 중에서도 스터디 안 한다? 혼자서 강의만 듣고 혼자 해보고 강의 듣고 끝. 혼자 써보고 강의 듣고 끝. 한 강의 한 5번 연습해야 될 거야, 그러면. 그래서 그게 그런 거죠. 7번 갑시다. 나 오늘 왜 이렇게 예민하지? 자, 7번. Commentary 봐야지. 두 단어. 시험장 가면요, 두 단어 쓰라고 하는데 한 단어 찾고 앉아 있고요. 하여간 이상해져요. 그게 시험장이야. 초수들의 한계. 그래서 긴장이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자꾸 제 수업은 제가 자꾸 긴장을 원하잖아요. 제가 자꾸 긴장하게 만들고 하는 이유가 그런 거거든요. 자, 갑자기 긴장해서는요, 이게 안 돼요. 평상시에 몸에 딱 돼야 돼요. 시험을 임하는 자세, 문제를 풀 때는 집에서도 마찬가지고 딱 정신 차리고 오케이 이렇게 풀어야지. 가장 자기가 편한 시간에 이렇게 풀고서 한 1, 2, 3번 풀다가 밥 먹고, 아 배고파, 밥 먹고 4번 또 풀고. 자,